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 방 모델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새로운 감각과 혁신적인 기운이 가득한 프리미엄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단 한 번 스쳐 지나가더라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존재감이 강렬하고 가까이 다가가면 세부적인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차가 왜 그랜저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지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현대자동차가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기술과 디자인 철학이 응축된 결과물이자 앞으로의 방향성을 암시하는 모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외관 디자인은 한마디로 압도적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라인과 함께 한국적인 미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듯한 균형미가 돋보이며 정면에서 바라보면 대담하게 뻗어나간 parametric shield 그릴과 함께 연결형 엘이디 라이팅 시그니처가 고급스러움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부드럽게 흐르는 roofline이 쿠페형 세단의 우아함을 드러내고 새롭게 적용된 이십 인치 전용 휠은 역동성과 단단한 주행감을 암시합니다. 후면부는 미래적인 감각이 살아있는 수평형 테일램프와 볼륨감 있는 리어 범퍼가 조화를 이루며 단순히 차를 멋지다라고 표현하기에는 부족할 만큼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특히 새롭게 추가된 방 에디션만의 전용 색상과 블랙 하이 글로시 디테일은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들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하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그랜저 방은 기대 이상입니다. 가솔린 이 점 오, 삼 점 오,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동화 powertrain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각 엔진 모두 정숙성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구현해냈습니다. 특히 방 모델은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과 개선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중심으로 더욱 민첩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빠른 반응과 여유로운 출력이 느껴지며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노면 대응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속에서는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winding road에서는 다이나믹한 주행 재미를 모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 또한 동급 최고 수준으로 차음 유리가 전면과 측면에 기본 적용되었고 차체 구조 자체가 소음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그랜저는 역시 그랜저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대형 세단의 위엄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져 한 단계 진화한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전면을 가로지르는 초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자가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real wood trim, 그리고 방 모델에만 적용되는 특수 패턴 디테일이 실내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이 열 공간은 chauffeur driven, chauffeur driven을 고려한 설계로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이 넉넉하며 전동 reclining 기능과 독립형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어 뒷좌석 탑승자에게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새로운 ambient mood lighting은 사용자의 기분과 상황에 맞춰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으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가격대는 다양하게 구성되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시작하며 방 에디션은 고급 옵션과 전용 디자인 패키지가 추가되면서 상위 트림에 속합니다. 하이브리드와 전동화 모델은 세제 혜택과 연비 효율성 덕분에 장기적으로 경제성을 갖춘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방 에디션의 경우 육천만 원 후반에서 칠천만 원대 초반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수입 프리미엄 세단과 견주어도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평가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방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운전자의 품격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하나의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대담하고 우아하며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정숙하고 실내는 첨단과 고급스러움이 공존합니다. 무엇보다도 현대자동차가 추구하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모델이기에 그랜저의 명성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기준을 제시하는 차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결국 이 차를 선택하는 순간 단순히 좋은 차를 타는 것이 아니라 한국 자동차 산업의 도약과 혁신을 함께 경험하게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방, 이름처럼 강렬하고 그 존재만으로도 남다른 가치를 만들어내는 모델입니다.